의외로 장미의 계절은 가을이었어. 가을이었어. 아, 너무 예쁘잖아. 종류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이쁘잖아. 세상에, 그림 같잖아. 얘네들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는 거야? 송이송이 너무 이쁘잖아? 향기 없는 하얀 장미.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너도 보자. 아, 너무 이뻐. 이거 다 잘라줘야 되는데. 추석 연휴의 하이라이트 대박 장미는 바로 얘. 와, 벌써 하루 됐더니 이렇게 됐네. 꽃잎이 와서 떨어지는 거 한번 볼까? <laughs> 빗물 때문에. 아, 너무 이뻐. 진짜 이쁘다. 어디 너도? 슉슉슉슉슉. 오, 꽃샤워. <laughs> 아, 이거 너무 이쁘잖아. 아, 세상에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이뻐? 내 이름은 플로라 콜로니아 코데스 사커. 꽃샤워 지는 것도 이쁘고. 아이고, 너무 이쁘다. 노발리스 옆에 짜잔! <laughs> 작년에 엄청 이뻐했던 라빌라코타. 아, 올해도 피기는 하지만 올해는 노발리스한테 양보했네요. 아이고, 이뻐라. 그리고 뚜둥! 장미 터널. 빨간 장미 플로렌티나였나? 또 다 지고 자꾸 이제 가을에는 너무 이게 전정을 해주면은 겨울 준비를 해야 돼서 안 되는데 신랑이 자꾸 그냥 하네. 그만 좀 잘라주길 바래요.